구조물하고 조금 다르게 구조물은 그 크기가 있습니다. 뭐 우리가 2층짜리 건물, 뭐 1경간짜리, 단경간짜리 교량, 뭐 이런 같이 크기가 얼마, 몇 메타, 몇 메타. 우리 실험동은 뭐 예, 20m, 30m, 40m짜리 경간의 girder를 부술 수가 있어요. 우리 실험동은 2층짜리 건물을 push over 할 수 있어요. 뭐 우리 시험동은 기둥에 몇 톤짜리를 가해준 상태에서 뭐 비틀림도 줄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구조시험동에 실험하는 사람들의 얘기입니다. 하지만은 지반을 가지고 실험을 해야 된다. 왜 실험을 하느냐 라고 했을 때 실질적으로 수치 해석에서 나오는 결과가 믿을만한가, 아니면은 그 수치 해석인 결과랑 같이 서로 간에 비교를 하고 수치 해석을 할 수 없는 경우에 있어 가지고 실험적으로 뭐 검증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그거니까. 근데 지반 같은 경우는 워낙 그 특성이 복잡합니다. 좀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지반의 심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게 이 얕은 심도에서 받는 흙의 거동하고 깊은 심도에서 큰 응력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의 흙의 거동이 다른 것처럼, 그러면 흙의 거동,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요즘 대심도에서 50m 뭐 이상으로 굴착을 하고 난 다음에 거기서의 구조물의 거동을 보고자 하는데, 그 50m 심도에서의 흙의 거동은 구조물의 거동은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흙의 거동은 10m에서의 흙의 거동하고 다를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실험을 할 거냐? 그럼 50m를 다 파고 실험을 할 거냐? 50m를 해가지고 깊이 50m에 이게 흙을 파가지고 이렇게 해서 공동구라든가 뭐 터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모델링해서 실험을 할 거냐? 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가 이거는 수치 시뮬레이션 상으로는 가능한데 수치 시뮬레이션으로는 수치 해석, 우리가 뭐 FEM, FDM이라는 것들을 쓰는데 FDM 뭐 FLAC이라든가 주로는 FEM을 써야 되겠죠. 예, 를 써가지고 한다고 수치 시뮬레이션을 다 한다고 했을 때 수치 시뮬레이션으로는 이게 가능한데 이것에 대해서 신뢰성에 대해서는 I don't know입니다. 그러면은 그 신뢰성을 어떻게 검증을 할 수 있냐고요? 우리가 실험을 통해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실험을 통해 가지고 이 50m 깊이의 지반을 만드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있는 한, 실험을 할 수 있는 한, 뭐 거의 우리 생애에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주로 하는 것이 뭐냐면은 요것을 scale down을 합니다. 50m를 50분의 1로 하면 1m가 되겠죠. 1m로 scale down, 스케일을 줄여가지고 모델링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야, 이게 1m로 줄여가지고 우리가 구조 실험을 하듯이 scale down을 해가지고 축소 모형을 만들어서 했을 때 너희들 이거 흙을 잘 몰라서 그래. 흙이란 것은 지금 여기에서의 흙하고 여기서의 흙이 서로 지중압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거동이 달라 라고 하면요. 그러면은 여기서 하고 여기서 보통 scale down을 했을 때 우리가 상사성이란 것이 있습니다. 서로 유사하게 만든다는 뜻이죠. 상사성을 했을 때 여기서 나온 결과를 믿으려고 한다면은 몇 가지 상사성을 지켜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려면은 모사를 해주려면은 중력 가속도, 자중이 있으니까요. 자중의 효과를 고려를 해줘야 되는데 이 자중 효과를 작은 스케일에 대해서는 만약에 이거 50분의 1 했다면은 50배에 여기서는 1G를 가해주게 되는데 여기서는 50G를 가해줘야 된단 말이죠. 서로 상사성, similarity라고 하는데요. similar하다는, 비슷하다는 뜻입니다. 해야 되는데 50G를 어떻게 가해준단 말입니까? 50G란 것은 중력 가속도의 50, 우리가 드래곤볼이 나오는데요. 드래곤볼에서 손오공이 훈련할 때 자기가 지상에서 훈련할 때는 중력인데 어떤 뭐죠? 대우주를 지키는 거기서 하는 때는 중력 가속도를 높여서 훈련을 했죠. 그래서 50G를 가해줄 수 있어야 되는데 50G를 가해주는 것이 사실은 구조 시험동에 불가능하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시험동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시험동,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원심 모형기란 게 있습니다. 원심 모형기. 원심 모형기란 것은 뭐냐면 우리가 예전에 어렸을 때 뭐 우리는 망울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깡통에다가 불을 넣고 막 돌렸습니다. 막 돌리는 것들이 있고 이게 돌리면은 요게 아래 위로 이렇게 돌리는데 아이가 이렇게 돌리는데 얘가 깡통에 있는 불이 이게 날아가지 않아요. 여기 딱 곱혀 있어요. 이게 한 바퀴 이렇게 돌리는데도. 왜냐하면 원심력에 의해서 밖으로 나가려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게 빨리 돌리면 빨리 돌릴수록 나가려고 하는 힘이 더 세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원심 모형 시험기라고 있습니다. Centrifuge test인데요.
그래서 각 나라별로 뭐 미국에는 3개, 우리나라는 한 2개 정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실험을 하기 위한 그 시험 장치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50G를 넣을 수 있게. 그래서 굉장히 빨리 돌 수 있게 돌려가지고 이게 실질적으로는 중력 가속도는 위에서 아래로 가해주게 되는데 이거는 원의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가속도가 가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가해주는 시험 장치를 만들었고 현재 카이스트 혹은 수자원공사에 있고 우리 추 교수님께서 추현욱 교수님께서 요 분야의 실험 분야의 전문가 중에 대가 중에 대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50G를 가할 수 있는 실험을 하고 요 실험을 우리는 일단은 우리 연구실은 주로 컴퓨터 시뮬레이션 위주로 성장을 해왔기 때문에 컴퓨터 시뮬레이션 위주로 요거를 50G에 해당되는 시뮬레이션을 하고 서로 간에 같은 결과가 나오는지 보고 난 다음에 시뮬레이션 상에서 어느 정도 검증하고 난 다음에 scale up을 시켜가지고 실제 구조물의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온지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상사성에 의해서 요거를 상사성에 의해서 이렇게 변형시켰기 때문에 다시 상사성을 역추적해 가지고 실제 구조 얼마 나올 것이다 추정할 뿐이고요. 우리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시뮬레이션 상에서는 요것을 50분의 1로 scale down 된 것을 서로 시험 결과하고 비교를 하고 다시 이거를 거기 수치 시뮬레이션이 어느 정도 검증된 상태에서 scale up을 시켜가지고 실질적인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일단은 우리가 시뮬레이션하고 그것을 수치 시뮬레이션 실험에 사용되는 이렇게 박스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막 돌리는데요. 이게 뭐 가로 1m, 1m 이런 정도, 이것도 엄청난 규모죠. 여기다가 이제 흙을 집어넣고 뭐 혹은 공동구 집어넣고 건물 집어넣고 해서 centrifuge test를 하게 되는데요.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시뮬레이션으로 그대로 우리는 시뮬레이션을 할 겁니다. 하는데 이러한 상태에서 돌릴 때 다시 뭐 진동을 우리가 이게 단순히 중력 가속도 50G를 주는 게 목적이냐? 50G를 가해진 상태에서 진동을 줘야 되는 게 더 목적이죠. 그래서 진동을 주고 해서 이제 shaking 할 수 있는 그 상태를 하고 shaking을 하게 됐을 때는 흔들어 주게 됐을 때는 파동이 발생하게 되고 파동이 전파를 한다. 전파를 해서 벽에 부딪혀서 다시 돌아올 것이다. 여기서 생기는 파동이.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바고, 그렇다면 옛날에는 실험을 할 때 돌아오는 걸 방지해 주기 위해서 바깥에다가 스티로폴이라든가 어떤 댐퍼 역할을, 댐퍼를 달았었습니다. 실험할 때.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게 실험할 때 이게 제대로 작동을 안 했는지 아니면은 실제로 실험하기가 어려웠는지 이 더 이상 요즘 달고 있지 않은데, 그 효과도 사실은 수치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달았을 때 안 달았을 때를 비교를 해보고, 이게 상당히 지반이라는 것은 무한대인데 우리가 인간의 관점을 봤을 때 이렇게 제한된 공간에서 실험하는 것이 과연 어느 정도 오차를 포함하고 있는지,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를 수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확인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모든 수치 시뮬레이션은 뭐 구조 분야 위주로 해왔고, 지반 분야에서는 비선형적인 시뮬레이션을 위주로, 구조 분야에서는 가상경계, 우리가 바깥에 있는 가상경계라고 하는데 artificial boundary라고 부릅니다. 혹은 intelligent artificial boundary라고 부릅니다. ABC, boundary condition이라고 부르고 이런 거 해왔는데, 지금은 지반 분야랑 같이 연합을 해가지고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될 거고요. 우리가 다행히 공주대학교 사회환경공학과에서는 이러한 지반 분야와 구조 분야의 연합이 조금 더 소통이 잘 되고 있고요. 서로 협력해 가지고 새로운 분야, 이게 지반과 구조물의 경계 영역을 해결할 수 있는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게 건축 분야 혹은 토목 분야 뿐만 아니라 지중 구조물 분야에도 자유롭게 사용이 될 수가 있고 해서 기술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뭐 시도가 있긴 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 있어가지고 지금 뭐 저희 연구실 이게 지금 현재 뭐 건기원이라든가 연구재단을 통해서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고, 지금 간략하게 이제 저희가 이제 시뮬레이션을 시도를 했던 것이 이제 앞으로 시뮬레이션 하는 건데요. D-wall이라고 우리가 지중벽이라고 부르죠. Diaphragm wall에 대해서 지금 수치 해석을 하고 있는 지금 개념과 플랜, 계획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짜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전에 가상 경계에 구조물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soil이 들어갔을 때 soil은 부딪혀 가지고 다시 돌아오게 된다. 그래서 이러한 soil들을 바깥의 가상 경계를 많이 사용해야 된다. Abaqus에서는 infinite element를 사용하고 또 지반 모델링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이게 무아 쿨롬 모델인데요. 수직 압에 따라 가지고 이 거동이 달라진다. 여기는 전단 응력과 이렇게 압축 응력인데요. 그 거동이 달라진다. 그래서 지반의 비선형성, 그 다음에 가상 경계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D-wall 같은 경우에 있어가지고 지중벽인 경우에 우리가 수치 모델인데 우리가 대상하는 모델을 현재 20m 심도로 잡고 지반을 다음과 같은 샌드층으로 잡아가지고 요거를 바깥에 가상 경계를 넣어가지고 모델링을 하는데요. 지금 현재에서는 그래비티 로드, 중력 하중에 대해서만 일단은 우리가 동적인 현상이란 것은 시간에 따라서 거의 변하지 않는 구조물의 응답에다가 이게 우리가 방정식이 어떻게 되냐면요. 하중을 가해주게 되면은 뭐가 발생하냐면은 변위가 발생합니다. 근데 그 관계가 K라는 걸로 돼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정적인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하중이 시간에 따라서 변하게 되면요. 그 응답도, 구조물의 응답도 시간에 따라서 변하고 그 변하는 것 중에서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요. 가속도라 부르고 그것은 질량에 비례한다라고 해서 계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건 시간에 따라 변하는 거죠. 정적인 현상은 요거를 정적인 방정식이라고 부르고요. 후크의 방정식 혹은 뭐 이렇게 하고 요거를 동적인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뉴턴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수치적인 모델링은 정적인 모델링은 요것만 하는 것이고요. 동적인 모델링은 요 전체 하나를 한 겁니다. 일단은 요 수치적인 모델에서 변형 형상을 체크하는 것은 K부터 체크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야지 K가 제대로 들어가야지 U 값이 나오는 거죠. U 값이 제대로, K 값이 제대로 안 들어가면은 F를 아무리 잘 넣어도 U 값이 엉망진창인 거죠. 그런데 첫 번째 요거를 해서 첫 번째 스텝에서 수치적으로 검증을 하고요. 정적인 해서 두 번째 스텝에서 동적인 걸로 이렇게 검증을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저희는 정적인 걸로 이렇게 수치 모델링을 통해 가지고 이제 변형 형상이 얼추 비슷하게 나오는지 혹은 여기서 생각하는 그 응력이라든가 변형 형상들이 제대로 나온지를 확인을 했고요. 향후 이제 지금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모델링을 하게 되는데 겉에 바운더리를 넣고요. 그 다음에 굴착, 그 다음에 스트러트, 뭐 띠장, 그 다음에 여기 D-wall 지중벽, 이렇게 지중벽에는 보통 이걸로 안 넣는데 여튼 이게 D wall이라고 부르기에는 좀 그렇네. 여하튼 넣었다고 합시다. 그래서 시트 pile이라든가 이런 것들이면은 모르겠는데 하고 이렇게 경계 조건을 고려했을 때 지반 모델링, 지반을 경계로 그냥 이렇게 스프링으로 넣었을 경우, 그 다음에 수치 해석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구조물하고 지반하고 우리가 일체형으로 탄성적으로 거동한다는 것은 뭐 작은 변이에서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큰 변이가 발생하게 되면은 그 변이가 그러한 가정들이 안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 경계면상에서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경계면상에서. 그리고 스프링 값은 얼마나 넣을 것이냐. 지금 현재는 도로교 설계 기준 KDS를 위주로 쓰고 있는데요. 그 값에 대해서 사실은 신뢰성이 뭐 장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험값하고 비교를 하고 지금 현재 플랜은 이렇게 짜 있는데요. 실험값하고 같이 결국은 비교를 해가지고 그것을 모델을 updating 시키고 신뢰성을 높여가고 그 다음 해석 기술도 개발해 나가는 것이 앞으로의 저희의 연구 방향으로 삼고 있습니다. 오늘 수업은 간단하게 지반 구조물 상호작용에 대해서 소개하는 형식으로 나갔고요. 다음 시간에 직접 실시간으로 서로 보고 얘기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가 없으니까 잇몸으로 한 상태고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